내려갑니다. 1층. 6층입니다.
요거는 연주회 때 받은 꽃들입니다. 엄청 이쁜 게 많아요. 이거 말고 또 있는데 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개 거꾸로 매달아놔가지고 말리는 중이에요. 나와. 누나 이거 해야 돼. 나와. 나와. 어머 어머. 누나 꽃꽂이 할 거야. 나와 빨리. 나와. 옆으로 나와. 나와. 우선 이렇게 깔아줬고 저 테리는 나오고 우선 이 꽃다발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냄새나? 네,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대리씨, 옆으로 나와보세요. 네? <laughs> 이렇게 선물을 여러 가지로 받았어요. 기프티콘으로 받은 것들이 있어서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졸업 연주 선물들이 거의 다 도착을 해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선물하기로 받은 것부터 해서 직접 받은 선물들도 있고, 그리고 꽃이랑 먹을 것도 선물 되게 많이 받았는데 그 꽃들은 지금 다 꽃 정리를 아까처럼 해놨고, 그 다음에 먹을 것들은 그 빼빼로데이라고 남자친구한테 받은 박스에 다 두었습니다. 교회 간사님들이 주신 올리브영 카드입니다. 기프트 카드. 여기는 이제 편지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 아, 효진 언니는 사과잼을 직접 만들어서 줬는데 이미 빵이랑 다 발라 먹어가지고 없어졌고, 이거 이렇게 편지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 꺄! 감사합니다. 아, 여기도 있다. 그리고 여기 올려져 있는 신세계는 저희 클 후배들이 뭐 돈 모아서 해준 거고, 요것도 교회분한테 받은 거예요. 감사합니다. 요게 참 부셔먹어가지고 요거는 진짜 선물 꾸러미 박스. 얘는 곱창 밴드. 이거 진짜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양말. 얘도 한번 신었답니다. 진짜 이거 선물 받자마자 그때 저한테 직접 준 거였어서 다음날 신고 나갔어요. 이거는 진짜 귀여운, 이거 뭐야? 우와, 되게 귀엽다. 한번 써볼까? 맞네. 귀엽다. 아무튼 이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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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필요했던 그립톡.
이거랑 그립톡이랑 케이스랑 키링을 보고 있었는데 마침 이렇게 딱 선물을 받아서 짠! 진짜 짠! 안녕하세요. 진짜 귀요미 키링. 얘가 그 전에 영상에서도 얘네를 좋아해가지고 이 먼지들 되게 귀엽고 좋아해가지고 크록스, 겨울용 크록스에 얘네를 달아놨거든요. 근데 키링도 생겼지롱. 요걸 한번 뜯어볼까요? 짠! 이 진짜 이번 패키지가 너무 이뻐. 짠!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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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좋아하는 향인데 그래서 딱 선물 받은 거예요. 헤어 미스트입니다. 벌써부터 미쳤어. 미쳤어. 근데 진짜 이 향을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영롱 그 잡채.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짠! 아, 진짜 이거 향이 너무 좋고 심지어 여기에 이 샘플로 넣어줘서 왔는데 이거 있잖아요. 이 향이 진짜 미쳤어요. 이거는 미스티어 오드 퍼퓸. 이거는 학교 선배 언니가 와서 챙겨준 거예요. 언니가 먹을 것도 주고 편지랑 짠! 비욘드 핸드크림이랑 코스노리 글로우 터치 립스틱을 받았습니다. 색깔은 달콤한 구아바. 아, 진짜 블랙향 간지. 대충 요런 색입니다. 짠! 발라보면 오, 요런 색입니다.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색인데 근데 이게 진짜 촉촉하게 잘 발려요. 하나도 안 매트하고 되게 촉촉하다. 발림성도 좋고 짱입니다요. 감사해요. 하트. 요거 향, 비욘드 향은 파우더리 머스크 향이네요. 파우더리 머스크 향. 이번 겨울에는 핸드크림을 꽤 많이 받아가지고 진짜 손이 틀 일이 없을 것 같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랑방, 메리, 테리야, 탐내지 마. 눈 아파. 짠!
얘 진짜 귀엽다. 와, 얘 진짜 너무 귀엽다. 랑방 모던 프린세스도 이런 귀여운 게 있거든요. 와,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 Marry Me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Thank you so much. Oh my god. Happy Year인가? Happy Year. 선물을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이거 이쁘다. 여기에 이제 아메리카노 딱 타가지고 아침마다 먹는 거죠. 아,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진짜 너무너무 너무 이뻐가지고. 아, 이거는 방향제예요, 방향제. 여기에 이렇게 이거를 뒷면에 두세 방울 뿌려가지고 있는 거죠. 헉, 대박! 우와! 대박! 진짜 맛있겠다. 우와. 오! 헉, 대박. 헐. 이거 무조건 당장 먹어야 돼. 진짜. 바로 먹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미쳤어. 이거 무조건. 저 컵 씻어가지고 그 컵이랑 같이 먹어야 돼. 천지 목걸이를 받았어요. 어때요? 이거 진짜 이쁘지 않아요? 이거 직접 골라준 건데 당장 내일 하고 갈 거예요. 야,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이쁘다. 여기에 심지어 여기에 진주 콕 박혀 있어가지고 더 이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너무 귀여워. <laughs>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는 사촌 동생이 보내준 건데, 와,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학사모 졸업한다고 이렇게 넣어줬어. 고마워. 이 방에 보관해야 되겠어. 저 쓸쓸해 보이는 뒤태.
테리! <laughs> 이번에 그냥 선물 자체를 제가 다 좋아하는 향부터 시작해가지고 와, 진짜 좋아하는 것들만 왕창 받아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이건 아몬드 딜리셔스 핸드크림입니다. 이 향도 되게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 번도 써보진 않았는데 와, 되게 좋다. 이것도 향이 진짜 너무 좋네요. 요거랑 요거는 울트라 리치 립밤입니다. 립밤도 진짜 겨울엔 필수템이잖아요. 잘 쓰겠습니다. 핸드크림입니다. 요거는 고등학교 때 친구가 와서 준 선물입니다. 와, 진짜 크다. 레전드. 진짜 딱 사과 향이 확 올라오면서 되게 플로럴 향도 확 올라오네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와, 이거 강추. 감사합니다. 고마워. 잘 쓸게. 얘는 이것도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은 건데 이게 와, 되게 광이 이렇게 나면서 되게 고급진 그릇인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잘 쓰겠습니다. 고마워요. 이건 당장 오늘 먹어야 돼요, 이걸로. 진짜 감사합니다. 비타민은 선물 받았어요. 또 힘내라고 이걸 선물해 주셨어요. 테리야, 누나 영상 찍잖아. 야, 조테리, 누나 영상 찍잖아. 야, 나와봐. 앉아. 아무튼 진짜 너무 다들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해요. 이거 잘 먹겠습니다.